네, 안녕하세요. 비에이치아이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비에이치아이의 최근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요. 지금 단기 급등이 이어지다가 현재는 눌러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오만 이천 원에서 지금 주가가 안착을 했습니다. 일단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대한민국 발전용 기자재 전문 기업입니다. 보일러와 배열 회수 보일러, 폐열 회수 설비 등을 설계, 제작, 설치, 시공까지 제공하는 에너지 기자재 회사고요. 최근에 HRSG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비에이치아이가 추가적으로 미국 시장까지 뚫는다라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지금 열병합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미국 시장까지 공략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HRSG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일본의 아이에이치아이와 이백억 원 규모의 에이치알에스 공급 계약까지 맺으면서 지금 실적 기반과 앞으로의 주가 상승 기대감이 이 valuation이 재평가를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최근에 원자력 발전소 해체를 한다라는 이러한 테마 상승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그와 관련된 비에이치아이도 역시나 테마주로서 지금 수급이 쏠리는 모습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하자면 중장기적인 모멘텀으로는 세계 HRSG 분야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이 실제 시장 점유율이 일 위이고 그에 따라서 실적까지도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상당히 valuation 재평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 추가적으로 신제품에 대한 개발과 신성장에 대한 기술 확보 노력과 글로벌 수주 확대가 긍정적인 펀더멘탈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추가 상승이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앞으로 어디까지 주가 상승이 이어지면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 계속해서 차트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지금 현재 초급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잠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요즘 주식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인데 지금 이러한 상황일수록요, 지금 단기 수급이 빠르게 쏠리고 있는 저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올라타셔야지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알려드릴 종목을 보시면요. 일단 영업이익률이 꾸준하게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계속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고, 자, 무엇보다도 유보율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보율은 즉 유동성 현금을 의미를 하죠. 그래서 지금 현금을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엠앤에이라든지 아니면 이 투자 계약건의 소식이 나올 수 있는 그야말로 초대박 급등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식시장에서 엠앤에이라든지 이 투자 계약건들의 이 소식만 나와주더라도 금방 주가가 쏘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은요, 이 현금 다발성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다음 주에 바로 주가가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게다가 유동주식수 비율이 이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낮은데, 자, 이렇게 유동주식수 비율이 낮으면요, 조금만 유동성 수급이 쏠리더라도 금방 급등을 하는 현상을 만들어내고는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요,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세력 매집 캔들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오랜 기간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주가 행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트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월봉 차트를 보시면 오랫동안 주가 조정이 만들어졌던 종목이라서 이 종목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말씀드리면은요, 자, 갑자기 수급이 쏠리면서 시세가 변하겠죠. 자, 그래서 이 초급등 예상 종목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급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모든 분들께는 제가 이 종목, 종목 이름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릴 거니까 거기에 맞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급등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남기시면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빠르게 요청하셔가지고 이 급등 종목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굉장히 바닥권에서 오랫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이기 때문에 자, 바로 다음 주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으니까요. 이 종목 꼭 여러분들 받으셔가지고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 그냥 드리고 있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종목 이름 요청하시고요. 이 종목으로 꼭 큰 수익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드리는 급등주 종목으로 큰 수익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단순한 테마주로서의 상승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에이치알에스지 수요가 확대가 되고 미국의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주 기대감으로 실질적인 실적이 증가를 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특히나 원자력 에너지 전환이 테마가 되고 있으면서 이게 중장기적인 투자자들의 수요까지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전반적인 수급을 보시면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지만 그 전에 들어온 매수세가 정말 강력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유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널리스트 평균가가 육만 원 그 이상의 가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승이 좀 열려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육만 오천 원 신고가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던져지면서 눌러주었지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주가가 계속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만 원 초반에서 수급 들어오면서 지금 지지라인 받쳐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정 주고 재차 이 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에이치아이는 지금 valuation이 다시금 재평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점의 기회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타점 잡는 법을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릴 테니까 비에이치아이 타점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비에이치라고 남기시면 제가 바로 그 즉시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타점은 재능기부 형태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안하게 요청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지금 비에이치아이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 이유가 이 종목 일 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계속해서 수급이 받쳐주는 모습이 들어와 주었고 최근까지도 지금 고점에서 수급이 오히려 들어오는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여기에서 지금 지지라인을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비에이치아이 아직 상승 많이 남아있고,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펀더멘탈도 유지가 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점도 굉장히 매력 포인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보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기 평선을 터치할 때마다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지금의 단기적 저점 잡기 상당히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공유 받으실 분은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비에이치라고 남기시면 비에이치아이의 매수 매도가 공유 도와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요청하시고요. 어, 재능기부 형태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전혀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도움받는 대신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히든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 퀴즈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사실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 다 누구나 쉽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이 퀴즈 이벤트를 맞추시는 분들께는요, 브이아이피 히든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퀴즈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히든 종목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퀴즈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이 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의 지수는 무엇일까요? 라는 이 질문입니다. 자, 보기가 있습니다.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아마 딱 보고 감이 오셨을 텐데요. 자, 참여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 번호를 문자로 남기시면 바로 참여가 완료된 거고요. 자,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예를 들어서 정답이 삼 번인데 여러분들이 일 번으로 먼저 정답을 주시고 그 다음에 삼 번으로 바꿨다. 자, 이러면 처음에 남기신 이 번호로 접수가 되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번호를 문자로 남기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퀴즈 이벤트 꼭 참여하셔가지고 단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요 브이아이피 히든 종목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 다시 안내해드리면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 번호를 문자로 남기시면 바로 참여가 된 거니까요. 퀴즈 이벤트 꼭 참여하셔서 히든 종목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